여기는 장봉도, 인천시옹진군 장봉도, 장봉도항에서 좌측으로 조금 왔는데요. 이렇게 긴 해변이 있는데 여기는 유어장이라고 해수욕장으로 활용을 하지 않는 모양이네요. 여기가 아주 해변이 굉장히 긴데 요거는 다른 해수욕장 찾으러 지금 가는 중인데, 또 여기는 공식적으로 해수욕장이 아니고 긴 해변이, 이렇게 멋진 해변이 있습니다. 아, 저건 또 군함이구나. 여기가 옹암해수욕장이 맞나 봅니다. 내비는 1.5km 더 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길고 멋진 해변이 있었네요. 이게 옹암해변인가 봐요. 여기가 근데 지금 해수욕장 폐쇄기간이라고 이렇게 또 전망대까지 막아 놓으셨네. 여기는 장봉도 장봉 선착장에서 옹암해변 온 건데, 내비상 지도상으로는 1.5km 더 가라고 되어 있긴 한데 해변이 굉장히 길고 멋지네요. 요 보면 화장실도 있고, 여기 화장실이죠. 예, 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. 옹암해변, 옹암해수욕장.